잠자기 전 단 오 분, 이것 하나로 혈압이 달라진다면 믿으시겠어요? 하루 종일 정신없이 살다 보면 저녁이 되면 어깨는 뻐근하고 가슴은 콕콕 조이는 것 같고 괜히 숨이 가빠질 때도 있죠. 특히 오십 대 이후 여성들은 폐경과 함께 혈압이 오르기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데요, 딱 하나, 잠자기 전에 해주는 작은 습관만으로 혈압을 안정시키고 숙면까지 도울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바로 복식호흡, 즉 심호흡입니다. 한밤중에 조용히 눈을 감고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입으로 길게 내쉬는 호흡법. 이 단순한 동작이 혈압과 자율신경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생각보다 많은 과학적 연구가 있습니다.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하루 오 분 이상 복식호흡을 꾸준히 한 그룹은 수축기 혈압이 평균 십 정도 낮아졌다고 합니다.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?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며 혈관이 수축되고 혈압이 올라갑니다. 그런데 깊은 복식호흡을 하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혈관이 이완되고 심장 박동이 느려져 자연스럽게 혈압이 안정되는 것입니다. 쉽게 말해 숨을 쉬는 방식만 바꿔도 몸 전체의 긴장을 풀고 혈압을 내려주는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. 여기에 조명을 낮추고 눈을 감고 마음속으로 숫자를 세며 숨을 쉬면 멜라토닌 분비도 도와 숙면까지 유도됩니다. 혹시 이렇게 생각하셨을 수도 있어요. 에이, 숨 쉬는 걸로 뭐가 달라지겠어? 하지만요, 우리 몸은 아주 단순한 자극에도 놀라울 만큼 정확하게 반응합니다. 약도 필요 없고 운동복도 필요 없고 누구든 어디서든 단지 숨만으로 시작할 수 있는 건강 루틴입니다. 오늘 밤 불 끄기 전에 딱 오 분만 조용히 앉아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그 호흡을 느껴보세요. 당신의 심장이 고요해지는 것을 분명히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니라 이렇게 작은 순간들 속에서 시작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 하셔서 나이들수록 건강하게와 함께 다음 영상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